자, 여러분들 이제 앞에 강의와 연관지어서 품사를 같이 좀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아마 이렇게 길지 않은 강의가 될 거고요. 그리고 문장 성분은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심화돼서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품사의 분류부터 먼저 볼게요. 예, 품사의 분류는 간단해요. 예, 이 품사라는 게 단어를 모아놓은 거거든요. 지금 앞에 배웠던 형태소를 배웠잖아요. 그 다음이 이제 단어인데 이 단어를 전부 모아놓고 분류를 하는 거예요. 너는 이름을 모아져 있으니까 절로 가. 그래서 넌 명사라는 기준, 너는 명사라고 이렇게 이름 붙여. 너는 의미로 봤을 때 다른 말로 대체해서 간 거이므로 대명사로 가. 이렇게 해서 분류를 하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랬을 때 기준이 있고 기준은 총 세 가지입니다. 형태, 기능, 의미. 이렇게 세 가지의 기준을 가지고 나누게 되고요. 형태가 변하는지 안 변하는지에 따라서 불변어, 가변어로 나눠집니다. 가변어는 단어가 변하는 거예요. 동사, 형용사가 변하거든요. 이제 나중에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체언, 기능으로 나눴을 때, 문장에서 쓰이는 기능으로 나눴을 때 체언, 수식언, 독립언, 관계언, 용언 이렇게 다섯 개로 나눠지게 됩니다. 쓰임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의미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집니다. 한 번씩 불러드릴게요. 명사, 대명사, 수사 이렇게 세 개가 이제 체언에서 분류한 거예요. 체언에서 의미 기준을 분류했을 때, 그 다음에 관형사, 부사, 수식언에서 의미 기준을 분류했을 때, 독립언은 감탄사밖에 없고 관계언도 조사밖에 없어요. 관계를 맺어주는 말이라 조사밖에 없어요. 용언은 의미 기준 나눴을 때 동사, 형용사 이렇게 나눠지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전부 우리가 아는 구품사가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공부할 건데요. 간단하게만 이번 시간에 볼 거예요. 자, 첫 번째 체언. 체언은 문장 안에서 주어, 목적어, 부사어, 서술어로 쓰인대요. 근데 조금 특이한 게 있죠. 주어는 알겠고 목적어도 알겠어요. 뭐 내가, 내가, 그죠? 예. 그 다음에 뭐 너를 목적어. 예, 그렇게 앞에 붙는 것들이 다 체언이에요. 그 다음에 저기 저 뭐지? 내가 아니다. 뭐 할 때, 그지? 그게 보어예요. 예. 내가 무엇이 아니다 할 때 그 무엇. 무엇은 사실 정확히 대명사긴 한데, 예, 그죠? 그 다음에 부사어 또 쓸 수 있고 서술어 쓸 수 있어요. 근데 이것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이후에 문장 성분하면 좀 더 자세히 할 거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이런 문장 성분으로 쓰이는 체언이 있다, 몸이다 라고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주로 조사와 결합하여 특정한 문장 성분의 역할을 하고요. 그래서 그 문장 성분은 위에 있는 다섯 개입니다. 근데 서술어 같은 경우는 거의 예외사항이긴 하죠. 예, 이다 앞에 붙는 명사, 대명사니까요. 예, 아무튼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그럼 하나씩 봅시다. 명사는 이름을 나타낸다. 아, 진짜 구체적이어야 돼요. 이순신, 일기, 나무처럼. 근데 이제 예상이 하나 있죠. 요거 본 것. 뭐예요? 그쵸? 것은 의존명사라고 해요. 그래서 앞에 수식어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있어야 되지만 어쨌든 얘는 띄어쓰기가 되기 때문에 체언을 분류로 넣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얘는 그래서 자립형태소예요. 띄어쓰기가 되잖아요. 선생님 수는 어떻게 돼요? 수도 마찬가지로 의존명사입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대명사. 명사를 대신하여서, 아, 그렇구나. 그러면 한 번 더 꼬아서 이순신이 아니라 그는, 그죠? 뭐 그런 식으로 되겠죠. 일기가 아니라 그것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가리키는 말로 사용된 단어를 우리는 대명사라고 하고, 여기 저기 이런 것들이 다 대명사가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네, 그렇습니다. 아, 예, 잠깐 끊겼네요. 자, 그 다음 수사. 사물의 수량의 순서 이런 것 나타내는데요. 사람이 둘뿐이다. 그죠? 예, 요거 뭐예요? 수량. 도현이는 둘째이다. 뭐예요? 순서. 간단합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수식언. 뒤에 나오는 말을 꾸며주는 기능을 하는 단어인데요. 일단 첫 번째, 꾸며주려면 앞에 위치하는 게 좋아요. 그렇겠죠? 그래서 뒤에 거를 수식하게 되잖아요. 그게 대부분의 수식언에 해당하는데요. 특히 관형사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체언, 명사, 대명사, 수사 앞에 놓여서, 명확히는 이게 명사, 대명사긴 해요. 아무튼 체언 수식하는 단어예요. 그리고 얘는 조사 결합 못하고 무조건 수식만 할 수 있습니다. 단어여야 되고 불변어여야 돼요. 맞죠? 그래서 이, 그, 저, 이 사람, 저 사람, 새 신발, 헌 신발 이런 거. 이런 것들이 관형사가 되는데, 자, 요거 예외 케이스. 연필 두 자루. 뭐냐면 두는 이예요. 그래서 이걸 수사로 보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기능상 두하고 자루를 수식하니까 여기 있는 두는 수사가 돼요. 그럼 자루는 뭘까요? 자루는 명사예요. 근데 얘는 혼자 쓰일 수 없으므로 의존명사라고 보통 분류를 하는데 거기까지는 또 너무 많이 갔습니다. 네, 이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부사는 나머지 것들, 용어, 문장, 뭐 다양한 거 수식합니다. 부사도 수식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부사고 매우, 자주, 그리고, 따르릉, 이리, 안, 못 이런 것들이 전부 부사가 됩니다. 여기서 특이한 건 안못이죠. 그래서 안 하다 할 때 띄어쓰기 하는 거예요. 예. 왜냐면 여기 있는 단어들은 다 단어고 품사다 보니까 띄어쓰기가 다 되어야 돼요. 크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 다음 독립언이 있습니다. 얘는 혼자 쓰이는 말인데 이 단어 분류 중에 혼자 쓰이는 말이 감탄사밖에 없어요. 그래서 부름, 응답, 놀람, 느낌 이런 거 나타내는 거, 그걸 독립언이라고 하고 감탄사라고 합니다. 아, 네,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이거 동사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보세요는 고정이에요. 예. 이랬어요. 어디? 그죠? 이런 것들이 전부 우리가 아는 감탄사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죠? 예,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네, 아이고. <laughs> 아, 제 눈이 감겨 있었고 관찰하고 있었어요. 네, 다음 관계언이 나옵니다. 이 관계언 조사밖에 없거든요. 이 조사가 조금 복잡한데 천천히 설명할게요. 일단 체언 뒤에 붙어서 문법적 관계를 표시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주어인지 혹은 목적어인지 뭐 이런 거요. 그다음에 의미를 조금 추가해주기도 해요. 이 조사라는 게 이제 조금 더 심화해서 우리가 교육을 하자면 이 조사가 뜻을 가지고 있는 조사가 있기는 있어요, 여러분. 근데 그거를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편하게 하시면 돼요. 이걸 보조사라고 하거든요. 예, 근데 크게 구분 안 하셔도 되고요. 조사를 구분할 수 있으면 됩니다. 자, 봅시다. 그리고 얘는 자립하여 쓸 수 없어서 의존 형태소 무조건. 예, 그것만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이가, 께서 이런 것들 주격조사라고 하는데 조사만 구분할 수 있으면 돼요, 여러분. 아, 이가 께서가 조사구나. 의존 형태소구나. 와가 조사구나. 이거 의존 형태소구나. 그죠? 도만, 은요 이런 거 조사구나. 의존 형태소구나. 이 정도만 구분하시면 됩니다. 근데 한 가지 좀 의문인 거는 봐봐요. 도만은 의미가 조금 있죠. 그럼 얘는 실질 형태소가 되는 건 아니에요, 혹시? 의미가 조금 있으니까. 예, 문법적인 기능을 하긴 하지만 의미가 조금 있으니까 실질 형태소가 아닌가? 아니에요. 예, 형식 형태소입니다. 그것만 주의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 용언이 있는데 얘는 서술의 기능을 하면 다 용언. 그래서 서술어 위치에 대부분 위치를 하고요. 가끔 뭐 수식어에 위치할 때도, 아, 수식어가 아니고 관형어에 부사어에 위치할 때도 있긴 있는데 대부분 서술어에다 위치해요. 자, 그래서 동사와 형용사가 있다. 이거 두 개 구분은 막 뭐 니은 첨가해서 현재형 이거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이 진짜 단순하게 움직임이 있냐 없냐예요. 작용이 있냐 없냐. 쓸다, 먹다, 울다, 뛰다, 자다. 쓸다, 먹다, 울다 다 동작이죠. 동작이 있으면 그냥 동사예요. 동작이 없고 성질이나 상태가 그대로 있으면 이거는 형용사예요. 아름답다, 움직이지 않잖아요. 예쁘다, 아프다, 움직이지 않잖아요. 그죠? 그대로예요. 이건 상태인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다 저렇다 그렇다 이런 거 다 상태잖아요. 형용사입니다. 이해가시죠? 그래서 가끔 제가 헷갈리게 얘기하는 게 이거예요. 여러분, 잘생겼다는 형용사예요, 동사예요? 형용사예요. 잘생겨졌다는 동사예요, 형용사예요? 동사예요. 요거를 이해를 완벽하게 하면 돼요. 예. 잘생겨지는 건 움직이잖아요. 잘생겼다는 이 상태잖아요. 아, 예, 제가 잘생겼다는 뜻이 아니고요. 예, 큰일 날 뻔했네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오해를 또 할 뻔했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배웠을 때 이거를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다 별표 크게 하나 쳐놓으세요. 예.
활용을 할 수 있는데 활용이라는 건 용언이 움직여요. 이 움직일 때를 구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쓸다가 있잖아요. 쓸다를 우리는 쓸다로만 활용하지 않고 쓸어, 쓸어서, 쓸으니 뭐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을 해요. 고정된 부분은 쓸만이고요. 움직이는 부분들이 뒤에 있어요. 그래서 이것들을 우리는 어간에 여기다가 잘 동그라미 쳐놓으면 되죠. 여러 어미가 결합해서 이루어지는 걸 용언의 활용이라고 한다. 그래서 움직이고 얘는 연결어미로도 쓰이고 나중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부사어, 관형어로도 쓰이게 돼요. 이런 것들 덕분에. 그래서 어간은 고정된 부분 앞부분, 쓸다에서 쓸, 먹다에서 먹, 그 다음에 예쁘다에서 예쁘까지. 이해가시죠? 이러에서 이러까지 고정된 부분. 그 다음에 뒤에서 형태가 다양하게 변하는 부분을 어미라고 합니다. 간다 그러면 끊고 가까지가 어간이에요. 갓구나에서도 가까지가 어간이에요. 이런 거를 명확하게 구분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선생님 여기 중간에 뭐예요? 모르겠죠? 이걸 이제 선어말어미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요거는 저희가 다음 시간에 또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양하게 어느 정도 적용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자, 여러분들 오늘 품사까지 했거든요. 그래서 품사하고 다음 시간에 이제 문장 성분까지 할 건데 문장 성분하고 연결해서 수업을 듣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네, 편하게 들으시고 여기서 끝나는 친구들은 네, 수업 잘 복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퀴즈도 잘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고생 많았습니다.